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중공업 보겠습니다. 일단 삼성중공업이 오월 달에 고가 형성했죠. 여기 만 삼백 원 정도 딱 찍고 나서 쭉 빠졌는데 거의 하락한 기간이 한 달 정도 됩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육십이 평을 이탈하는 상황이 나왔고, 나오고 나서 한 이 주 정도 이 기간을 보내다 보니까 역배열 전환이 됐어요. 역배열 전환이 되었을 때는 다시 육십이 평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약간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거 말고는 어, 삼성중공업 주가에 문제는 없다. 자, 근데 이렇게 떨어진 이유가 있겠죠. 주가는 가격이 먼저 반영하고요. 이유는 반드시 존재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 요 내용입니다. 메탄올 선박 싹쓸이한 중국, 그쵸? 친환경 선박으로 꼽히는 엘엔지 메탄올 추진선을 중국이 대거 수주하고 있다. 일감을 넉넉하게 확보한 한국 조선사가 수익성을 고려해 선별 수주하자. 이게 이제 뭐, 뭐 상황이 좋아졌으니까 뭐, 뭐 선별 수주한다, 그게 아니라요. 도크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구간에 맞춰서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내가 판단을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은 이런 부분을 가격이 먼저 반영합니다. 자, 만약에요, 수주 관련된 이런 내용, 전체적인 수주에 대한 문제가 생겼잖아요. 수주량이 감소했다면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다른 그 조선사까지 문제가 생겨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뭐 같은 거긴 하지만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그쵸? 이런 종목들까지 같이 문제가 생겨야 돼요. 근데 상대적으로 덜 올라온 현대중공업 쪽에서는 뭐가 나왔나요? 상승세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었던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하락했죠. 이 상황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구간에 맞춰서는 어떤 종목이 대장주인지, 그때그때 순환매가 어떻게 돌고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자꾸 이런 내용들 있잖아요. 뭐 조선업이 뭐 어떻게 된다, 뭐, 뭐, 뭐 상황이 어떻게 바뀐다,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주식시장은 그렇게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나오는 만약에 뭐 악재가 뜨고 문제가 생기는 상황이 발생하죠. 그러면 주가는 이 상태에서 뭐 육십이 평을 지키고 이런 상황 절대 안 나옵니다. 주식시장에서 하락이 나오는 건, 자, 월봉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성중공업의 과거 움직임을 보시면 알 수 있는데 뭐가 나왔나요? 물론 너무 장기간을 본다고 보실 수도 있지만 애초에 고가 돌파 자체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후에 완전히 작살이 났었던 이천십삼 년 그리고 십사 년 요 정도의 움직임을 보잖아요. 애초에 고가 돌파 자체가 나오지 않았다는 점, 이 부분이 중요하고요. 이 구간에서 실적에 대한 부분을 보면 그렇게 나쁘지 않은 실적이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그 내용까지 찾아서 보여드리기엔 너무 시간상으로 조금 아까우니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근데 그런 과정에서 어떤 종목, 즉 내가 고가에 먼저 도달을 하고 그 가격대를 돌파하는 종목군들이 어떻게 작용을 하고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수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실전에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까지 이야기를 드릴 텐데, 자, 일단 실전 사례 먼저 볼게요. 요 내용을 보시면 되는데 삼성중공업 실제 제가 매매한 내용입니다. 뭐 최근에 제가 매수를 한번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뭘 보셔야 되냐면 고가에부터 매수를 했다는 점입니다.
사월 달부터 제가 공략을 시작했는데 이렇게 보면 뭐 대략 뭐 이 주 한 달 뭐 요 정도 매매를 했는데 큰 수익이 없다고 뭐 별거 없네 이렇게 보실 거예요. 그게 아니라 공통점을 찾으라는 겁니다. 이런 구간에서 주식시장은 대박이 터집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삼성중공업은 제가 매도를 했을 때 별 수익이 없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매도를 하는 경우에서 뭐 삼 퍼센트도 손절할 수 있고 오 퍼센트도 손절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그런데 내가 끊고 다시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는 점, 만약에 이게 완성된 매매, 즉 매도까지 완료된 매매를 보면 뭐 최근 같은 경우에 뭐 태성이나 그런 종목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십오 퍼센트 빠졌는데 제가 유월 초에 공략을 했고 그리고 쭉 올라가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어느 시점에 공략을 했고 수익 실현을 했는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체크하고 판단을 해야 되는 그 내용은 올라가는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시세가 발생했다는 점, 즉 저가를 잡으려는 노력 자체가 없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모든 종목들이 그렇게 돌아갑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우양이나 그런, 그런 종목들은 매수, 매도 어떻습니까? 사십일 퍼센트 정도의 상황이 나오고 그리고 이 상황도 저가를 매수하지 않았죠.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내용인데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겁니다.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네. 우린 이걸 뭐라고 불러요? 호재라고 부르죠. 이 호재보다 먼저 반영하는 게 뭐예요? 가격입니다. 즉 올라가는 상황을 우리가 꾸준하게 공략했을 때 수익이 발생하지만 그 수익에 대한 폭은 끝까지 여기 정확하게 고가를 잡을 수 있을 정도까지는 우리가 볼 수 없다. 하지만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을 했을 때 중간 구간만 먹더라도 내가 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뭐 특별하게 최근만 그런 게 아니라 뭐 자람 테크놀로지나 그런 종목들을 봐도 어떻습니까? 칠십사 퍼센트, 그리고 이월 달 같은 경우에는 에브리봇이나 그런 종목들인데 어떻습니까? 사십칠 퍼센트, 그리고 한 종목을 계속해서 시세가 발생되는 그런 상황을 체크했을 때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그쵸? 그리고 매수 매도 마지막에 이십일 퍼센트 수익 내고 그 뒤로 급락이 나오죠. 이런 부분들이 제가 뭔가 여기가 고점이다 이걸 알아서 매도한 게 아닙니다. 그렇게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매도를 한 거고, 이쪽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요, 에이치엘비가 이쪽 구간 육십이 평 그냥 딱 돌파해버렸으면 그냥 보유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하한가가 나왔든 말았든 간에. 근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애초에 저는 혹시라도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가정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 내용을 어떻게 잡을지 이해한다면 삼성중공업에 대한 타점도 충분하게 잡을 수 있고요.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보셨던 뭐 태성이나 그런 종목들도 여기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그쵸? 정확하게 제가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정확하게 여기에 공유를 해놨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가격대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제가 어떤 식으로 삼성중공업을 바라보고 있느냐입니다. 자, 보세요.
조선업은 더 이상 나빠질 게 없는 상태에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조선 빅쓰리는 세계에서, 그쵸? 한국의 빅쓰리가 몰려 있어요. 근데 그 빅쓰리 중에 하나인 대우조선해양이 망했습니다. 그쵸? 근데 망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주식시장에서 대우조선해양 이름을 달고 거래가 됐고, 그리고 그게 지금은 한화오션으로 바뀌었죠. 그렇다는 건 뭡니까? 정부 지원이 없었으면 애초에 그냥 상장 폐지되고 거래가 안 됐다는 거죠. 정부에서 버릴 수가 없는 산업이다. 뭐 고용에 대한 부분도 있고, 그리고 워낙에 큰 수주들이 오가다 보니까 달러를 유입하는 그런 효과도 가지고 있죠. 근데 그런 최악의 상황을 다 거쳐오고 난 뒤에 지금 삼성중공업이 조선주 대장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봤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에스티엑스 중공업이다 그런 종목입니다. 이쪽 구간에서도 제가 매매를 했지만 다시 올라오는 구간에서 제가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 이게 삼성중공업의 가격대가 유지되지 않는다면 이런 매매를 할 수 없습니다. 즉 삼성중공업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방면으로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는 내용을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겠고요. 어떤 종목이든 이 주 기준에서 제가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실제로 어떤 그 매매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 그 내용은 이 주 안에 처리하는 단기 보유 전략이 중요하고, 단기 보유 전략은 철저하게 이 주 기간 지키고, 그리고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이 안 된다면 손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즉 가격에 대한 부분까지 함께 내용을 담아놨고요. 최근에 삼성중공업이 반등 구간에 들어왔기 때문에 철저하게, 그쵸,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할지, 즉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중공업 또는 삼성중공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격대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 거고, 어떤 식으로 내가 보고 어떤 식으로 내가 가격을 체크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반드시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분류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가장 쉽게 표현해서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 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